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수의사 한정입니다.
수의사 정설령입니다. <clears throat> 아니 아니 <laughs> 안 걸렸어.
어, 감기 걸렸어? 어, 여기 기침하는 것 같은데? 어, 아니, 목이 좀 아파 보여서.
어 아니 아니 뭐 괜찮아.
괜찮아?
음.
그래서 저희가 오늘 <laughs> 오늘의 또살약 주제는 기관지 호흡기 영양제입니다. 이 반려동물을 키우다 보면은 기침 증상이 진짜 많아요. 막 물 먹다가, 아니면 뭐 보호자가 들어와서 너무 막 기분 좋을 때, 아니면 산책 나갈 때 막 목줄 끌고 다니면서 기침도 하고, 기침 증상이나 이 호흡기 증상은 정말 다양하고 아주 흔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이쪽에 관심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음. 기관지 호흡기 쪽 질환이면 너무 광범위하지 않나요?
엄청 광범위하죠. 공기가 이제 콧구멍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기도를 이렇게 지난 다음에 파이프가 또 이렇게 좌우로 나눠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폐까지 포함해서 우리가 이제 호흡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그래. 음.
그러니까 지금 말한 대로 굉장히 광범위하다라는 거죠, 이 호흡기가.
음. 근데 영양학적으로는 만약에 이제 기관지염이라든가 직접적인 게 아니라 좀 간접적으로 도와주는 것들은 약간 있는데, 직접적으로 기관이나 기관지에 도움을 주는 성분은 제가 알기로는 그게 연구된 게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어떤 성분이 있길래 이렇게 보조제로 나왔는지 참 궁금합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그 초록창에서 저희가 리뷰 순으로 예, top 파이브를 선정했습니다. 일 번 제품이죠. 이 브랜드는 항상 일 위를 많이 하는 제품이죠. 네, 기관지에서 호흡기 건강.
근데 어떤 성분인지 되게 궁금하네.
어, 제품에 만족을 못하면 백 퍼센트 환불.
오,
예, 단 배송비 제외. 항산화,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한다. 어, 활성산소는 사실은 뭐 기관뿐만 아니라 다양한 곳에 이제 작용을 하기 때문에 항산화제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성분이죠. 그 다음에 기관지 건강에 도움. 굉장히 좀 애매하죠. 기관지 건강.
여기 잠깐만 이 논문 좀 봐도 되나? 뭐
식물성 복합 추출물 티에프 사.
얘기하면 어떡해.
그래서 논문을 좀 볼게요.
그러니까 허브 추출물이니까 항산화 성분일 것이고, 어, 아니 허브는 일반적인 얘기야.
그걸 얘기하면 어떻게 해?
<laughs> 그 다음에 여기 또 이거는 통풍에 도움을 주는 허브 추출물. 이 논문은 전혀 관련이 없는 논문인데, 이 respiratory가 회복이라는 뜻인데 respiratory로 읽은 거 아닌가 싶어요. 논문 인용을 잘못하신 것 같네.
확실하고요?
확실히 잘못했어요. 노, 잘못된 논문이에요.
아,
<laughs> 저도 이제 기관지 쪽에 궁금하니까 협착증 특히 많이 찾아봤지 않겠어요? 근데 직접적으로 도움을 주는 거는 없거든요. 어? 아마 사람 쪽에 쓰는 어떤 성분을 적용한 거 아닌가 싶어요. 다 사람 관련 논문 저널들이니까.
아, 오인이 있을 질환명은 별표로 블라인드 처리했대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효과가 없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기관지 협착증에
그러니까 굉장히 협착을, 협착으로 부르지 못하고 있는 거잖아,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인지 알아?
아.
그러니까 기관지 협착증이라고 못하는 거예요.
<laughs>
왜냐면 효과가 없으니까 여기에. 그러니까 막 이게 막 기관지 협착에 관련된 내용 그림을 엄청 크게 쓴 거예요. 근데 막상 그건 협착이라고는 말을 못해. 별착이라고 해놨어.
어쨌든 유효 성분이 뭔지 한번 보시죠. 조단백 십삼 점 오, 조지방 영 점 칠, 물이 팔십오니까 거의 단백질이다, 그죠? 육류가 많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제일 많이 든 게 물, 그 다음에 닭고기가 들었고, 여기서 유효 성분이라고 한다면 특허 성분 안에 들어있는 일부 항산화 물질들이 될 것이고, 그리고 프로폴리스가 유효 성분이 되겠죠. 사람 쪽에서는 프로폴리스가 상부호흡기 질환에도 도움을 준다, 줄 수 있다라고 돼 있으니까 나머지는 크게 직접적 관련이 없는 성분들이에요.
이게 기관지 협착이랑 뭔 상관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상관이 없어요.
어, 기본적으로.
<laughs> 특허받은 항산화 성분 복합물이 좀 들어있는 거고, 그 성분조차도 기관지하고 직결된 어떤 그런 학술적 근거를 가진 게 아니잖아요.
왜 기관지, 왜 기관지지?
이게 이 제품이 거위 소리가 꺽꺽 낸다고 하면서 거기에 효과 있다고 광고를 엄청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거위 소리는 두 가지, 그러니까 오인할 수 있는 게 에, 에, 이런 소리가 이제 거위 소리라고 해요. 이게 기관지 협착증이 있는 애들이 전형적인 거고 <laughs> 하는 건 달라요. 제가 일 번하고 이 번하고 한 거 구별할 수 있겠어요?
하나는 내뱉고 하나는 들이.
그렇죠. 하는 건 내뱉으면서 나는 소리고 하는 건 들여 마시면서 나는 소리거든요. 들여 마시면서 나는 소리는 질병이 아니죠. 온갖 약을 써도 없어지지 않을 거다. 왜냐면 이게 약간 느낌은 딸꾹질이랑 비슷한 느낌이어서 우리가 딸꾹질을 약 먹거나 병원에 가서 치료받진 않잖아요. 이 reverse sneezing, 역재채기는 그냥 보는 거예요. 예, 그리고 살이 좀 찐 애들이 심하고 나이가 들면서 후두나 이런 쪽이 좁아지면서 그러니까 늘어나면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이 거위 소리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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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리다라고 하면 기관지 협착증이 있는 애거든요. 근데 이거를 먹으면 좋아진다? 뭐 과대광고죠. 예, 그러니까 내가 얘를 이렇게 이렇게 밀면 얘가 밀리잖아요. 뭐 이런 것처럼 이렇게 물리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약을 먹는다고 해서 내가 제가 이게 팔이 갑자기 이렇게 싹 줄어들지는 않으니까. 그다음에 여기서도 지금 협착증, 협착증으로 못 쓰고 있잖아요. 협착증이랑 관계가 없어요, 전혀. 어, 보호자님들이나 구독자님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가진 않을 거다. 그게 갈 수 있는 성분도 별로 없더라. 이게 맞는 얘기가 아닐까 싶어요. 두 번째, 캡슐 형태죠. 보세요. 거위소리를 자주 내고 호흡도 빠르고 자주 캑캑 소리도 나고 reverse sneezing도 많이 하고 혓바닥이 파랗다. 이거 곧 죽을 것 같아요.
이런 증상이 있으면 병원을 가야죠.
이러면 곧 죽는 겁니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호흡이 빠르다?
음, 음,
그거는 자기가 산소를 그만큼 못 받아들이기 때문에 폐에 물이 차거나 폐렴이 심하거나 이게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보통 심장병 있는 애들도 딴 거 다 신경 쓰지 마시고 호흡수만 체크하세요. 호흡수가 증가하면 빨리 병원으로 뛰어오셔야 됩니다라고 하니까 빠른 호흡, 캑캑거리고 기침하죠.
혀가 파래지죠.
혀가 파래졌어요. 그러면 이거 산소 공급이 안 되니까 얘는 적어도 수분 안에 사망할 가능성이 있는 애예요.
음, 얘기.
그런데 이걸 먹으면 <laughs>
여기 보니까 유효 성분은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삼십 밀리그램 매우 적은 양이고요. 그 다음에 citron powder, bilberry, 크랜베리 이런 건 전부 다 재료죠, 재료. coenzyme 큐텐은 그나마 좀 괜찮고, 브로멜라인은 파인애플에서 유래된 그 소화 효소의 일종이에요.
브로, 브로멜라민은 뭐야?
우리 사람 쪽에서는 스테이크 먹을 때 같이 파인애플 주잖아요. 그게 그 스테이크 육류 소화를 좀 잘 시키라고 주는 거예요. 상부 호흡기 질환에 도움을 준다? 소화 효소인데 만약에 도움을 준다면은 염증 반응으로 인해 가지고, 어, 올라온 그 호흡기 분비물, 그거를 좀 녹이는데 뭐 도움을 뭐 줄 수는 있겠죠. 근데 그게 직접적으로 상부 호흡기의 물리적 변화를, 어, 재건해 주거나 원상복구 시켜주거나 하는 그런 역할은 기대할 수가 없는 거고, 먹이더라도 좀 많은 양을 좀 먹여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민들레 이거 추출물 많이 쓰기도 해요.
기관지로?
기관지로 쓰는 건 아니라 이것도 일부 항산화 성분이 있다고 하고,
단델리온 추출물은 기도 평활근 긴장을 완화를 통해 호흡기 저항 문제를 완화시켜준다. 이런 성분이 들어가면은 기관지 쪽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
이 성분이 들어가면은 예, 가능하죠.
그죠? 단델리온 추출물이 있으니까. 브로멜라인은 구강 투여 시 숨쉬기가 편해지면 기침을 억제할 수 있다. 유자 과즙 분말은 기침과 가래, 기관지 천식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음, 사람 쪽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귤이라든가 오렌지라든가 자몽이라든가 이거 다 이제 시트러스 종류의 식물인데 안에 내용물은 괜찮아요. 다 까가지고 주면은. 근데 그 껍질 부위 하얀색 또는 그 감싸고 있는 껍질, 이거는 독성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좀 과량에서의 문제를 일으키겠지만은 그래도 이제 과량에서 문제가 되는 거를 굳이 넣어줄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파우더 형태란 얘기는 두 가지라고 저는 보거든요. 유자즙, 우리 사람이 먹기 위한 용도로 빼고 남은 거, 아니면은 이제 껍질 부위를 파우더화 해가지고 썼던지, 이 업체에다가 여러분들이 문의를 좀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 종류의 식재료 또는 영-, 유효 성분을 함유하고 있네요, 보니까. 그리고 그 양도 적어놨고.
우리가 얘기하는 거는 이런 성분이 좋냐 나쁘냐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 기관지죠, 기관지. 그러니까 음, 뭐 그렇죠.
당연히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는 좋은 성분이고 이렇게 광고를 할 수 있는 정도의 성분이냐를 얘기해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 기관지 평활근의 뭐 긴장 완화를 통해 가지고 도움을 줄 수 있다, 그러려면은 함량이 굉장히 많아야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이렇게 아까 기관지 협착 거기에 이렇게 직접적으로 도움을 준다라고 말할 수는 없다. 근데 간접적으로 좀 도움을 줄 수도 있다라고까지는 뭐 제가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기관지 협착증은 이 기도 구조를 좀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데, 요렇게 이렇게 파이프로 된 거죠. 그러면 요게 이제 기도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 파이프 안으로 이제 공기의 흐름이 있는데, 이 강아지들의 이 기도는 요 원을 지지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원이 이렇게 돼 있지 않아요? 그럼 여기에 일부만 연골로 돼 있어요. 그리고 일부는 이렇게 그 인대로 돼 있죠. 이렇게. 예, 그러니까 잘 무너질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긴 해요. 그러다 보니까는 어, 기관지 협착증이 오게 되면 이렇게 짜부라드는 거죠. 기본적으로 문제가 되는 거는 이제 살이 찐 애들은 더 압박을 많이 받겠죠. 당연히 눌리니까. 두 번째는 요 기도 위쪽에 있는 호흡기 쪽에 문제가 발생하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콧구멍이 너무 작다거나, 아니면 이 후두죠. 여기가 굉장히 좁아져 있거나, 어, 모르겠어요. 저는 영-, 영양제가 이게 진짜 기도에 효과가 있는지도 모르겠고, 어, 그거보다는 이제 살을 빼는 노력들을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이다. 그 다음에 유전적 소인을 갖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도 약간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은 이제 호흡기 증상, 그러니까 이 호흡기 감염이죠. 뭐 이런 것들이 걸리지 않게 하고. 근데 과연 지금 무슨 만달라인인가 뭔가 그거 먹으면 이게 좀 예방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이 있나? 그거는 사실은 좀 제 개인적인 생각은 회의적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것도 항산화 영양소가 들어있는 거다, 그죠?
기관지 영양 보충? 기관지에 무슨 영양을 보충한다는 거지? 여기 써있죠. 코엔자임 큐텐, 타우린, 엘카르기닌.
식물성 오메가, 요거, 요거네, 그죠? 등록 성분량은 코엔자임 큐텐이 이 퍼센트 이상, 타우린은 구십 밀리그램, 킬로그램당. 킬로그램당 구십 밀리그램, 굉장히 적은 양이에요. 또 특허를 냈네.
아, 특허야 잘 납니다. 웬만한 것들.
어찌됐든 이것도 기관지하고 직접적인 게 아닌데 비슷비슷한, 예, 예, 항산화 물질 넣어놓고 그럴 거면은 차라리 항산화 영양제
거의 다 비슷한, <clears throat> 예, 예, 다 비슷비슷한. 차라리 항산화제를 먹는 게 낫다.
어, 거기 집중적으로 많이 들어있는 게 낫지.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요거는 이제 분말 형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버섯, 상황버섯 뭐 이런 베타글루칸이 함유되어 있으니까 이제 면역 시스템에 좋겠죠. 어, 이게 버섯이 주된 성분인 것 같아요. 계속 나오네요. 브로멜라닌이 여기 대부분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요게 아까 그 평활근 관련된 거였잖아요.
똑같네.
아, 거의 똑같네요.
기조가 거의 똑같네.
어.
기관지 협착증에 대한 일반적인
이게 그때 다 회사가 모여서 짠 것 같은데?
정보들을
광고 이게 순서가 거의 비슷한데? 얘도 특허 물질이다라고 하는데 이게 변리, 변리사 한번 나와야 되나?
<laughs> 출원 번호잖아.
아, 출원번호.
특허는 안 난 거죠, 아직은. 신청을 한 거지.
음,
이제 비타민 E라든가 쿼르세틴, 이거는 이제 항산화 성분이기도 하고 캄 다운 시켜주는 효과도 있고, 그리고 브로멜라인, 이건 소화 효소예요. 비식스랑 또 버섯, 코엔자임 큐텐, 이건 항산화 성분이고, 프로폴리스, 제마다 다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예.
거의 비슷한데 약간 특허 물질을 한, 이렇게 하나씩 넣어서 음,
한, 한 거 얘기를 하고, 어찌됐든 그런 유효 성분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함량이 안 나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런 명태, 황태 이거는 기호성 때문에 넣어준 것 같은데 명태도 좀 큰 물고기이기 때문에 어, 이런 이 제품을 만약에 론칭을 하신다면은 완제품 형태를 반드시 검사하셔가지고, 어, 수은과 같은 유해 성분이 없는 형태로 이제 큐씨, 그러니까 이제 그 품질 관리를 좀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 내용이 좀 있었으면 좋았겠다. 어, 면역, 어, 조절이라든가 항염 기능 또는 항산화 기능이 있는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충분히 들어가 있는지 여부는 별개로 두고 기관지에, 어, 직결된 어떤 효과를 발휘한다라고 저는 보지 않거든요.
특히 좀 특허 성분 해가지고 하는 제품들이 좀 많은데 그게 좀 따로 이유가 있을까요?
이 기관지 영양제가 나온 지가 얼마 안 되지 않았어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기관지 영양제가 있는지도 몰랐었는데 이제 본, 예, 보니까 이게, 이게 나와 있는 거 봤을 때는 이게 얼마 안 된 거죠?
근데 유자 과즙 분말 나와 있어요.
미국에는 이거 있니? 이런 거? 기관지 영양제가? 미국이나 뭐 유럽이나 이런 데서도? 또?
없는 것 같은데.
그죠, 그죠.
음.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도 기존에서 영양제들이 나와 있는 것들이 없었던 거예요.
저는 본 적은 없어요.
예, 왜냐면 뭐 간보호제라든지 오메가쓰리라든지 관절 영양제라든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오래, 그러니까 역사가 오래됐죠. 그러면서 이제 검증도 어느 정도 됐고, 기관지 영양제는 사실 저는 처음 들어본 거죠. 얼마 전에. 뭐 확인된 건 아니지만은 미국이나 유럽 쪽에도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도 없고, 그러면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만든 거란 말이에요. 뭔가 넣긴 넣어야 되니까, 예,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에. 그러니까 뭐 그렇게 그렇게 넣어서 만들어 놓으신 거죠. 근데 이게 효과가 있냐 없냐, 뭐 도, 해한 성분이 없으니까 먹여도 되긴 하죠. 근데 결국 이제 보호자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기관지 협착증을 예방하고 어, 이런 것들에 도움을 줄 수 있냐, 그렇지는 않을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는 거죠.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엔. 이게 타블렛 형태가 좀 있네요. 마지막 이제 리뷰고요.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 브로멜라인. 브로멜라인은 거의 대부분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유자는 무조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종합하자면은 여러분들이 영양제를 판단하실 때 첫 번째, 그 해당 성분이 들어있느냐. 제가 볼 때 기관지 협착증과 관련된 해당 성분이 들어있지 있는 것 같진 않아요. 두 번째, 그 다음 그 성분의 양이 적절한가. 근데 보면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것저것 어떤 거는 제가 보니까 그나마 이 정도는 괜찮겠다, 어떤 거는 너무 적게 들어있다 라는 생각이 좀 있었고, 그리고 세 번째, 일관성 있게 들어있을 것인가. 아마 믹싱의 어떤 문제가 좀 우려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유해 성분이 들어있느냐. 여기서 이제 유자과즙 같은 경우에는 좀 살펴봐야 돼요. 이 관련 업체에다가 좀 문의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껍질류는 개와 고양이한테 먹여서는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만족하는 제품은 사실 없다고 봐야 되겠죠, 그죠?
사실은 뭐가 만족하는지도 모르겠어. 이걸 하면서 이 기관지 보조제를 보면서 어, 이걸 어떻게 좀 설명드리지 하는 생각이 좀 있어요.
네,
왜냐면 우리 특허 물질이다 이러면 저희가 할 말은 없잖아요, 사실은. 기관지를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아이를 만들어 줄 거냐, 이거는 사실은 생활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하고, 보조제로 뭔가 우리 아이가 기관지 협착이 예방될 거다, 이거는 불가능한 얘기예요.
맞아요.
아직까지도 명확하게 검증된 것들이 없다.
그 유자 껍질은 확인, 확인해 봐야 돼.
유자껍질 그만해.
아, 이거 없다라고.
유자껍질.
아니, 근데 이건 확인이 가, 필요합니다. 이거는. <laughs> 과즙을 분말화.
왜 갑자기 유자껍질에 꽂힌 거지? 차라리 그런 것들을 먹일 바에야 어, 살을 빼고요. 그 다음에 어, 가습이죠. 어, 너무 건조하지 않게 해주고, 갑작스럽게 더운 곳에서 찬 데로 가지 않게 해주시고, 찬 공기가 너무 심할 때는 외출이나 산책을 자제해 주시고, 어, 적당한 운동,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특히나 아주 이게 많이 나오는 기관지 협착증, 그거는 절대 예방할 수 없다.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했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